예. 자, 이런 계단을 실전에서 만나게 되세요. 그럼 어떻게 내려가실 거예요? 저번에 배웠죠? 예. 옆으로 내려가 보세요. 무게중심은 내려놓기 전에, 예, 항상 버티는 발에 있어야 되겠죠? 그쵸. 그 다음에 내려놓으시고, 예, 그 다음에 또 무릎 중심 빨리 실어서 내려놓으시고, 예, 네, 네, 네. 계단 오르는 것도 마찬가지 아까처럼 그냥 올라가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냥 앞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옆으로 올라가셔도 되고. 네. 네, 무게중심만 제대로 옮겨놓고 무게만 실어 놓으면은 아무 이상 없이 내려옵니다. 뒤로도 한번 내려와 보세요. 걸어서.
뒤로요.
네, 이렇게 배웠죠? 걷는 거 뒤로도 배우셨습니다. 잘 그 대신 발 내려놓을 위치를 잘 파악하고 내려놓으셔야 되겠죠? 그쵸? 그 다음에 그 다음 발은 바로 아래로 내려가시면 된다. 바로 그 다음 계단 아래로. 네, 그렇게 하셔도 되고, 네, 그렇죠. 한 번에 바로 그렇게 버티시고, 그쵸? 어이구, 어이구. 그러니까 뒤에를 보셔야 돼요. 내려놓으실 위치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그쵸? 시선은 파악을